여러분, 요즘 시바이누 기사 보면 진짜 악재밖에 안 보이죠? 그러니까 이거 되는 거 맞나? 이런 생각 드는 거 당연합니다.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실제 핵심은 기사 내용이 아니에요. 악재가 그렇게 쏟아졌는데 차트가 안 무너졌다. 지금 딱 이 부분이 가장 강한 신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구간을 위험이라기보다는 오히려 기회 쪽으로 보고 있고요. 자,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어디서 대응을 해야 하는지 이 자리부터 바로 볼게요. 그 전에 잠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바로 가볼게요. 일단 시장 분위기부터 빠르게 보겠습니다. 요즘 이더리움 계속 밀리니까 알트코인도 전부 같이 끌려 내려오고 있잖아요. 이번 하락의 본질은 딱 하나예요. ETF 자금 유출이 너무 빠르다는 거. 최근 5주 중에 4주가 순유출이고 특히 이더는 운영 원가 대비 7%나 빠졌습니다. 비트코인의 4%보다 훨씬 심해요. 시장이 지금 이더를 고위험 자산으로 딱 분류해 놓은 거예요. 여기에 ETF 약세 흐름, 기술적 지지선 붕괴, 위험 회피 심리까지 이 세 개가 동시에 터지면서 낙폭이 크게 나온 거고요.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예요. 이런 시장에서도 시바이누는 차트를 안 무너뜨렸습니다. 자, 0.01300에서 정확하게 아래꼬리 잡아주면서 박스권 안에서 힘을 계속 모으고 있어요. 그리고 평균 이상 거래량이 터졌다는 건 개인 단타가 아니라 장기 보유 세력이 아직 그대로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는 그냥 반등 자리가 아니라 딱 봐도 매집 구간이에요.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의도가 있는 자리라는 거죠. 수급도 좋아요. 개인 매도 계속 받아내고 있고 거래량도 전형적인 하락장 패턴이 아니라 완전히 바닥 다지기 흐름입니다. 그래서 단기 시나리오 아주 명확합니다. 0.01628 재도전. 여기에 힘있게 뚫으면 중기 이동평균선까지 한 번에 강한 양봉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 자리는 작은 거래량만 붙어도 바로 튀는 자리예요. 그리고 지금 세력 움직임은 거의 확정적입니다. 시장이 불안할수록 세력은 양봉을 한번 크게 만들어서 수익 실현을 해야 해요. 그래서 갑자기 올라오는 양봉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정리하면요, 0.01300만 이 종가 기준으로 지켜주면 단기 반등도 되고 상방 시도도 충분합니다. 지금 흐름은 솔직히 위험보다 기회가 더 큽니다. 그래서 대응은 심플하죠. 0.01300 이탈하면 바로 정리, 지켜주면 첫 목표가 0.01502, 그리고 여기서 거래량이 붙으면서 중기 이동평균선까지 벗겨내면 그때는 기간을 좀 더 길게 바라봐도 괜찮아요. 홀딩 전략이 정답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 아시잖아요. 저는 그냥 말 안 해요. 근거 없는 폭등한다, 무조건 오른다, 이런 얘기? 그거 제 스타일 아닙니다. 지금 보는 자리에서 홀더분들이 어디서 안전하게 빠져나올 수 있는지, 그리고 단기라도 진짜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인지 이거 딱 근거 잡히는 부분만 말씀드려요. 제가 이렇게 단호한 이유가 뭐냐면 근거가 있으면 말하고 없으면 안 합니다. 진짜 단순해요. 그래서 제가 방향 얘기하면 맞는 빈도가 높은 겁니다. 이게 제 스타일이고 솔직히 이 채널이 버티는 이유죠. 그리고 제가 어제 뭐라고 했죠? 0.01300 위에만 종가 마감하면 0.01359 돌파 움직임 나온다. 말한 그대로예요. 거래량 터지고 바닥 다짐 나오면서 정확하게 아래꼬리 캔들 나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방향부터 먼저 잡아드리는 이유는 여러분 손실 없이 시장 통과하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 차트 완성 전에 들어가면 먹을 수 있는 자리도 손절로 바뀌어요. 이건 제가 정말 수십 번 말했죠. 특히 중요한 건 어디서 사야 하고 어디서 사면 안 되는지 이 타이밍입니다. 이거 하나 못 잡으면 계속 흔들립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항상 타이밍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실제로 쓰는 실전 매매 타이밍 공식을 딱 1분 만에 이해되게 정리해드릴게요. 이것만 잡아도요, 여러분 계좌 흐름 진짜로 달라집니다. 여기 보시면 그림자 1차, 2차 지표라고 표시된 게 있을 겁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이 지표는 제가 지표팀과 함께 수개월 동안 실제 데이터를 수천 번 검증해서 만든 결과물이에요. 실전 테스트 기준 승률은 89.2%, 제가 지난 7년간 시장에서 직접 써왔던 핵심 매매 원리를 그대로 구조화한 말 그대로 제 매매의 뼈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걸 별 조건 없이 시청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가져가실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지표는 보통 유료로 판매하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이렇게 공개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성과가 검증되었기 때문이에요. 저는 출시하기 전에 가장 보수적인 방식으로 먼저 테스트했습니다. 딱 5만원 작게 시작해도 되는 환경에서 실제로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오는지 보려고요. 그리고 한 달이 되기 전에 200만원을 넘어섰습니다. 승률 89.2%에 당시 기준 수익률 4040%. 이건 조작이 아니라 실제로 움직입니다. 왜 제가 이 지표에 자신있게 말하는지는 충분히 설명이 되죠. 먼저 받아보신 구독자분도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혼자 매매하실 땐 손실이 반복됐는데 이 지표로 복구가 빠르게 이루어졌고 무엇보다 사용 자체가 단순하다라는 피드백을 주셨습니다. 사실 이게 제가 가장 목표로 둔 부분이기도 해요. 복잡한 차트 분석이 어려운 분들도, 직장 때문에 시장을 계속 보지 못하는 분들도, 은퇴 후에도 차분하게 투자하고 싶은 분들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이죠. 자, 사용법은 정말 단순합니다. buy 신호, 매수, 셀 신호, 매도. 여기에 더해서 신호를 놓치더라도 일정 수익 구간 안에서는 반복적으로 신호가 나오기 때문에 진입 타이밍에 대한 스트레스를 크게 줄였습니다. 저는 이 지표를 만들 때부터 누가 써도 한 번에 이해가 되고 실전에서 바로 적용이 될 것, 이 기준 하나만큼은요 절대 양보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자신있게 여러분께 공개하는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세요. 이건 최소한 한 번은 경험해볼 가치는 충분해요. 이 비공개 그림자 지표 정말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위에 보이시는 010-9627-3205 번호로 지표 딱 한 단어만 남겨주세요. 문자 보내는 게 번거롭다면 영상 아래 댓글란에 자동 전송 링크도 준비해놨습니다. 누르시면 바로 문자창이 열리고요.
내용도 입력이 돼 있으니까 그냥 전송 버튼만 가볍게 눌러주시면 신청이 바로 완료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지표는 전부 무료입니다. 중간에 비용을 요구하거나 가입을 유도하는 식의 절차 일절 없습니다. 혹시 문자 보냈는데 답이 안 온다, 간혹 통신사에서 스팸으로 빠질 때가 있어서 그런 거라 그럴 땐 다른 번호로 한 번 더 보내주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괜히 놓치지 않았으면 해서 드리는 말씀인데요. 010-9627-3205 지표라고 남기는 이 작은 행동 하나가 시청자분들 투자 흐름에 확실한 기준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